지금 일 차장입니다. 일 차장이었어요. 잘렸지만 일 차장이었는데 지금 제, 제일 웃긴 게 일 차장은 대외 담당입니다. 대외 담당이에요. 그리고 이 홍장원이라는 인물 자체가 국정원 내에서 계속 외국으로 돌았던, 심지어는 블랙 요원으로도 활동했던, 지금 어, 홍장원이 지금 이 여명 행정관 글에 따르면 이명박 정부 말기에 사 급으로 블랙 요원으로 중국을 파, 중국에 파견을 나가서 삼, 사 년 정도 활동했다는 거예요. 이런 인물인데, 그리고 일 차장이라는 자리가 대외 담당이지 국내 담당이 아닙니다. 근데 대외 담당을 맡은 일 차장한테 한국 내 정치인을 체포해라? 이 말이 되냐, 되냐 이거죠. 말이 되냐 이거죠. 그런데 이 홍장원 자체가 중국에 삼, 사 년 정도 활동하는 과정에서 홍콩에서 칠백만 달러급 대형 부동산 두 개를 사가지고 어? 대북 공작용 거점으로 마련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걸 재미교포인 자기 친구 이름으로 구입했다. 이 칠백만 달러를 국정원 예산으로 해가지고 구입을 해놓고 자기 친구 이름으로 해놓고는, 그리고 나서 이 부동산을 그냥 내팽개쳐놓고 돌아왔다. 그 말로는 친구가 가져가 버렸다고 얘기를 했는데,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?